안녕하세요. 유니랑놀다의 재윤입니다. 오늘은 화, 산, 폭, 팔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요즘에 화산 폭발이 폭발하면은 온천이 되죠. 그래서 그 온천이 몸에 좋아서 사람들이 화산을 찾는데 여기 재료들로 오늘은 화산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넣을 때 좀 여기 깔때기가 있어요. 힘들까봐. 자, 일단 자, 깔때기. 뭐야? 이거는 진짜 베이킹소다예요. 베이킹소다 먼저 한 스푼. 그 다음 빨간색 물감. 그리고 이거는 이미 해놨어요. 그리고 저 넣을까요? 자, 일단 저어보자죠. 오, 와. 이게 나중에 용암이 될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 화이트 식초. 이 식초를 넣으면 이게 폭발그 쑥. 맞아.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올라온다. 오, 화산 폭발! 오, 진짜 빨간색 보여요. 보세요, 빨간색. 자, 비슷하죠? 오, 진짜 화산 폭발. 약간 이 빨대색이랑 거의 비슷한데 이 빨대 색깔이랑은 좀 진해요. 빨대 색깔. 우와. 지금 우유통을 여기 만들어 놓은 산은 이 모래예요. 오, 계속 나온다.
오늘은 직접 화산 폭발을 만들어 봤는데요. 빨간색이니까 진짜 대성공. 야, 진짜 화산 폭발이 진짜 몸에 좋은 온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요. 그래서 진짜 화산 폭발을 만들어 봤는데 이 화산 폭발이 엄청 쉽게 걸리지 않아요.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안녕!